반려된 프로젝트는 지난 삼 년간 일본군 위안부 운동과 평화의 소녀상 운동을 소개하며 전쟁 중 성폭력에 대한 청소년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왔습니다. 전시 성폭력 주제는 독일도 미처 청산하지 못한 역사적 문제이기에 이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많은 시민사회는 이와 같은 불의에 분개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평화의 소녀상과 일본군 위안부 운동을 저해하려는 시도는 결코 처음이 아니며 평화의 소녀상 설치 이래로 집요하고 은밀하게 전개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독일 일본의 정상회담에서 기시다 총리가 올라프 숄츠 수상에게 소녀상의 철거를 요구한 사건, 지난 오월 카이 베그너 베를린 시장이 일본 외무상 가미카와 요코를 만나 소녀상의 철거에 대해 또다시 언급한 사건 이외에도 일본 정부의 크고 작은 로비 활동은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시민의 힘으로 세워져 이제는 결코 없어져서는 안 될 기억과 추모의 장으로 시민사회에 뿌리내린 시민, 평화, 평화의 소녀상이 역사 수정주의를 주장하는 가해국과 이에 동조하는 세력에 의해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은 지금도 성폭력 피해 생존자들의 용기를 기리기 위해 노력 중인 여러 시민들을 분노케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나 카이 베그너 베를린 시장의 오월 일본 방문 이후 벌어지고 밝혀진 모든 진상들은 그간 독일이 견고히 쌓아온 반성 모범국으로서의 이미지에 의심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카이 베그너 베를린 시장은 평화의 소녀상과 관련된 모든 변화는 자신이 주도하는 것인 양 소녀상을 대체하여 세워질 기념비를 선정하는 과정에 가해국인 일본을 포함시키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동안 평화의 소녀상과 일본군 위안부 운동에 꾸준히 연대해온 시민사회의 목소리는 철저히 무시된 처사입니다. 나아가 유월, 지난 유월 어, 스테파니 레뮬링어 미테구청장은 소녀상 철거에 항의하기 위해 모인 시민들 앞에서 소녀상이 진짜 기념비로 대체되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진짜 기념비, 가짜 기념비는 무엇이며 이는 누가 정합니까? 전 세계의 전쟁 피해자들을 기리며 비극적인 역사의 반복을, 반복에 반대하는 수많은 기념비가 있습니다. 독일 전역에는 각 도시와 지역에 수많은 홀로코스트 기념비와 추모 장소가 존재하며 이를 통해 독일은 과거의 잘못을 기억하고 반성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반성이 더딘 일본에도 홀로코스트 교육과 교육센터와 안네 프랑크 기념비가 있습니다. 모든 기억의 장소는 방문객들과 미래를 살아갈 젊은 세대들이 역사를 기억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지어집니다. 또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평화로 나아가기 위한 화해의 과정에서 기념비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평화의 소녀상이 가진 의의와 동일합니다. 분명 지향점이 동일한 이들 기념비는 그 자리를 공고히 지키고 있는데 왜 소녀상만 계속되는 위기 상황에 놓여 있어야 할까요?
가해국이 허락한 추모, 가해국이 인정한 기념비만이 진짜 추모, 진짜 기념비로 여겨지는 세상이라면 소녀상이 계속 그 자리에 존치되어야 할 이유가 또 하나 생깁니다. 소녀상의 존재는 가해국의 결코 반성된 적 없는 과거를 지적하고 힘의 논리에 굴복한 세력들의 양심을 찌릅니다.